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은 튤립 티코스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저는 코튼퀸이라는 실을 사용할 거고요. 바늘은 코바늘 육 호를 사용하겠습니다. 어, 실은 어, 집에 있는 자투리 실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가운데 부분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매직링으로 저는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자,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매직링 잠시 설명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을 펼쳐 놓으신 상태에서 자, 오른손으로 실을 잡으시고요. 왼손을 펼쳐서 새끼손가락에 한번, 자, 검지에다가 이렇게 두 번을 감아주세요. 그리고 이 오른손 집게손가락으로 이쪽에 이렇게 걸려있는 실들을 그대로 빼옵니다. 살짝 실을 당겨서 다시 왼손 검지에 걸치고요. 여기 붙잡고 있던 부분을 오른손으로 이렇게 넘겨주시는 거예요. 아까 고리 만들어 놓은 게 오른손으로 갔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이쪽에 있는 실을 감아서 나오시는 거예요. 자, 아직은 어, 완성되지 않았어요. 한번 이쪽에 있는 실을 걸어서 이렇게 감싸서 나오시면 얘가 이렇게 묶여 있는 형태가 되고요. 이제 시작하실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럼 매직링 준비되셨죠? 어, 일 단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먼저 사슬뜨기를 세 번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세 코를 뜨셨으면 자, 바늘을 잠깐 빼놓으시고요. 여기 고리 바로 밑에 있는 사슬, 세 번째 사슬에다가 마커를 걸어서 표시를 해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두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를 해볼 거예요. 한길 긴뜨기는 어떻게 하시냐면 실을 이렇게 바늘에 감으신 다음에 아까 우리 만들어 놨던 이 고리 안에다가 바늘을 넣습니다. 넣어서 실을 다시 한번 걸어서 나오세요. 그러면 하나, 둘, 세 개가 걸려 있죠. 자, 이때 바깥에 있는 실을 한번 걸어서 앞에 두 코 빼주고 나머지를 다시 쏙 빼주시는 거예요. 자, 이게 한길 긴뜨기 지금 된 상태고요. 자, 일단은 한길 긴뜨기를 어, 기둥코 포함 총 열여섯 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기둥코 자체가 한 코라는 얘기예요. 한길 긴뜨기를 열다섯 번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감아서 여기 원 안으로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올라옵니다. 세 개가 되었을 때 앞에 두 개 빼고 다시 걸어서 나머지 다 빼고, 자, 지금 두 개가 떠진 상태예요. 자, 요것을, 어, 총 한길 긴뜨기를 열다섯 번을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열다섯 번 한 상태고요. 기둥코까지 하면 총 열여섯 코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요 가운데를, 어, 모아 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아까 여기 남겨두었던 실 있죠? 이 꼬리실을 잡고 쭉 당겨주시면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지게 됩니다. 자, 요 상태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자, 빼뜨기를 해볼 건데요. 자, 빼뜨기 하는 위치를 잘 보셔야 됩니다. 보통은 정석으로 하자면 아까 여기 마커 걸어 두었던 기둥코 세 번째에다가 빼뜨기를 하셔야 되는데, 이곳에다가 빼뜨기를 하게 되면 우리가 다음 단 올릴 때 굉장히 이 부분이 미워지거든요. 기둥 올라가는 부분이. 그래서 어디다 하시냐면, 자, 얘 말고요. 기둥코 했던 이 부분 말고 얘 바로 옆에 있는 사슬에다가 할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한길 긴뜨기 한 이 아이의 여기 위에 사슬 여기다가 하시는 거예요. 자, 기둥코는 여기입니다. 기둥코 말고 기둥코 바로 옆에 사슬 여기에다 넣어서 실을 가지고 와서 끝까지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일 단이 끝났습니다. 자, 이 단도 역시 한길 긴뜨기라서 사슬코를 세 개를 먼저 뜨고 시작을 할게요. 자, 마커 위치 바꾸겠습니다. 지금 사슬 세 번째 코에다가 다시 걸어놨어요. 자, 이번 단은 코 늘리기 단이에요. 그래서 한 코에 두 코씩 한길긴뜨기를 넣어줄 건데, 자, 시작 어디서 하시는지 잘 보세요. 자, 우리 여기 벌어져 있는 곳, 자, 여기가 어디냐면 빼뜨기를 했던 곳입니다. 자, 여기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먼저 넣으시고요. 한길긴뜨기 한번 하셨죠. 자, 이 다음에 두 코씩 코 늘린다고 했죠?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넣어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나요? 자, 얘는 마지막에 한 코를 늘려서 채워줄 거예요. 그래서 우선 여기 빼뜨기 했던 그 첫 번째 한길 긴뜨기 위에다 두 개를 넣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코는 여기죠. 이렇게 위로 올려서 보시면 사슬이 쪼로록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사슬 하나 아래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씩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코에 두 코씩 이렇게 코 늘린 다음에 여기까지 뜬 다음에 다시 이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떠주셨나요? 자, 여기에도 사슬이 있죠? 여기에도 한길 긴뜨기 두 번 코늘리기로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까지 뜨셨다면, 자, 한번 내가 코늘리기를 몇 번 했는지, 어, 세보시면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 코늘리기가 열다섯 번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 단에 한길긴뜨기가 기둥코 포함해서 열여섯 코였잖아요. 그쵸? 그러면 기둥, 그 코 늘리기도 열여섯 번이 되어야지 맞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에 어디서 채워주느냐? 얘 기둥코 혼자 있잖아요. 다들 짝꿍이 이렇게 있는데 얘만 혼자 있어요. 외롭게. 그래서 여기에다가, 자, 보세요. 여기, 여기죠. 여기 바로 여기에다가 넣어서 한길 긴뜨기를 하나 더 해주시면 얘까지 딱 열여섯 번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서른두 코가 되겠죠. 코가 늘어났으니까요. 자, 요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다음에 빼뜨기는 어디서 한다? 아까 일 단과 마찬가지예요. 여기 기둥코 말고 바로 옆에, 자, 바로 옆에 여기 사슬이에요. 자, 여기 사슬에다가 넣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한길 긴뜨기로 원형을 떴을 때 구멍이 나는 게 없어져요. 꽉꽉 채워서 뜰 수 있게 돼요. 그죠? 자, 요렇게 이 단이 끝났습니다. 자, 이어서 삼 단을 해볼게요. 역시 사슬 세 개를 떠줍니다. 자, 삼 단의 규칙은요. 어, 한 코는 한길 긴뜨기 뜨고 그 다음 코는 코늘리기, 요렇게 세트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기둥코가 있죠. 자, 감아서 자, 바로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 자, 기둥코 끝이 여기죠. 그 바로에 연결되어 있는 요 사슬이에요. 자, 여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번을 해주시면 돼요. 자, 한 번 했고요. 다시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한길 긴뜨기, 코늘리기 한 세트 요렇게 나갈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코는 그냥 한길 긴뜨기 넣어주시면 되겠죠? 다음 코는 코늘리기니까 한길 긴뜨기 두 번.
자, 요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한 번, 코늘리기 한 번, 요렇게 삥 둘러서 올게요. 자, 요렇게 한 바퀴 돌아서 열다섯 번까지 세트가 진행이 됐고요. 지금 여기 사슬 두 코가 남아있는 상태죠. 얘는 이제 빼뜨기 했던 자리고요. 자, 그래서 사슬 한길 긴뜨기 한 개, 마지막에 한길 긴뜨기 두 개로 코늘리기. 자, 요렇게 하시면 어, 십육 회가 되는 거예요. 세트로. 자, 여기까지 뜨셨다면 이제, 어, 실을 바꿀 차례입니다. 그래서 여기 정리를 어떻게 하시냐면요. 자, 먼저 가위로 약간 여유 있게 잘라 주시고요. 자, 요 상태에서 빼뜨기 하기 전이죠. 자, 이 상태에서 쭉 이렇게 빼주세요. 돗바늘을 이용해서 정리를 할 건데요. 깔끔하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커를 빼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한길 긴뜨기에 여기 위에 사슬, 여기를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바늘을 끼워 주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끼워 와서 이 바늘이 어디로 나가냐면 여기 실 들어왔던 이 자리 있죠? 자, 여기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자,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 실은 뒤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가운데 부분이 됐으면 이제 이파리 되는 부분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자, 이파리가 될 부분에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기본 자세로 먼저 잡아주신 이후에 자, 아무 곳이나 상관없습니다. 자, 사슬 한 군데를 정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을 한번 이렇게 가지고 나오신 다음에 한번 사슬뜨기 하듯이 해서 이렇게 한번 꽉 묶어 주시고요. 자, 사슬 세 코를 먼저 올리겠습니다. 사슬 세 코 됐고요. 자, 다시 사슬 세 코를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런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실 건데요. 한길 긴뜨기를 우리 여기 시작했던 부위에다가 넣어서 해주실 거예요.
자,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까 보여드렸지만 여기 요런 형태로 가운데 꽃잎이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요 느낌으로 사슬 세 개, 가운데 세 개, 다시 한길긴뜨기 요렇게 된 겁니다. 자, 요 형태를 계속 유지를 해 나갈 건데요. 자, 다음은 어디에서 시작하냐면 지금 금방 우리 떴던 이곳에서 두 코를 지나서 세 번째 사슬을 찾아주세요. 두 코는 건너뛰고 세 번째 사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한 코 해주시고 가운데 사슬 세 개, 다시 한길긴뜨기를 여기 금방 했던 이 자리에다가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V, V 요런 모양이 나오면 됩니다. 자, 반복적으로 진행을 할게요. 두 코 건너뛰어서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 사슬 세 코, 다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번. 자, 요렇게 한 바퀴 돌아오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 바퀴 다 돌아오셨나요? 자, 그러면 여기는 요렇게 실을 이어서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가위로 잘라 주신 다음에 역시 돗바늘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꽃잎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꽃잎을 해줄 색깔 실을 정하셔서 역시 기본 자세로 잡아주시고요. 자, 우리 이렇게, 어, 이파리 떠놓은 곳을 한 군데 먼저 정해 주시고요. 사슬과 공간이 있는 곳에다가 바늘을 넣어줍니다. 가지고 나오셔서 한번 묶어주시고요. 자, 사슬을 세 개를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어, 방울뜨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자, 먼저 한길 긴뜨기를, 어, 다섯 번을 해줄 겁니다. 원래 이제 여섯 번인데 처음 시작하는 꽃에서는 이 사슬이 있기 때문에 다섯 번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실을 감아서 요 꼬리실은 같이 감싸면서 떠주시면 나중에 정리하시기 편해요. 자, 여기 다시 공간에 넣어서 자, 한길긴뜨기 한 개, 두 개, 자, 이렇게 자, 여기가 사슬뜨기 한 부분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사슬뜨기까지 포함하면 여섯 개의 어, 한길 긴뜨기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바늘을 제가 잠깐 빼놨죠. 자, 어디에다가 넣으시냐면 여기 우리 사슬뜨기 처음 했던 가장 위에 여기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 고리, 빼놨던 이 고리를 이렇게 끼워 주신 다음에 자, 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모아지면서 꽃의 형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사슬 다섯 코를 떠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다섯 코 뜨신 다음에 여기 다음 요 칸에 가서 다시 꽃잎을 만들 거예요. 우선 여기다가 이렇게 걸쳐서 한길 긴뜨기를 여섯 번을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여섯 코 떠주셨으면 잠시 바늘 빼셔서 첫 번째 한길 긴뜨기 했던 자, 바로 여기 사슬에다가 먼저 끼워주시는 거예요. 끼우신 다음에 이 고리를 조심스럽게 이렇게 빼오시면서 모아주시고요. 다시 사슬 다섯 개. 자, 요렇게 꽃을 만들고 사슬 다섯 개, 꽃 만들고 사슬 다섯 개 반복해서 끝까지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다 어, 떠온 상태고요. 마지막 사슬 다섯 코, 셋, 넷, 다섯. 자, 다섯 코까지 떴습니다. 자, 가위로 역시 잘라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빼주시고요. 자, 연결은 아까 우리가 사슬 세 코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사슬 세 코 위쪽 부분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잎단까지 떠진 상태고요. 어, 개인 취향에 따라서 여기서 마무리 하셔도 상관이 없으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꽃잎이 조금 더 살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어, 마지막 단을 가운데 배색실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꽃잎을 하나를 정해주세요. 정하신 다음에 이 꽃잎의 이 중앙 부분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끼워주시고 배색실을 가지고 나와서 한번 묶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셨으면 이번에는 이 사이사이, 꽃과 꽃 사이사이에 한길 긴뜨기로 채워줄 건데요. 자, 감아서 자, 어디로 들어가시냐면 여기 꽃 바로 밑에 이파리와 이파리가 연결되어 있는 이 부위가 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넣겠습니다. 넣어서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자, 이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번을 더 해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같은 자리에 세 개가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그 옆에 꽃에 역시 가운데 부분을 찾아서 바늘로 쏙 집어 넣어 주세요. 그리고 이 자리에 빼뜨기 하겠습니다. 자, 다시 요 사이에다가 이제 한길 긴뜨기 세 코 넣을 거예요. 감아서 여기죠. 자, 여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세 번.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세 번 되셨으면 다음 꽃의 중간 부분에 들어가서 빼뜨기는 실을 가지고 와서 끝까지 빼주시면 되죠. 자, 요런 식으로 한 바퀴를 뺑 둘러서 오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떠주셨나요? 자, 여기까지 뜨셨으면 다 뜨신 거예요. 가위로 잘라서 자, 실을 쭉 빼주시고요. 역시 돗바늘을 이용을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우리 여기 실 시작했던 여기에다가 바늘을 끼워 주시고요. 자, 이쪽에다가 넣어 주겠습니다. 자, 실은 뒤쪽에서 항상 마무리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튤립 티코스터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아, 여러 가지 색깔 실을 활용하셔가지고 예쁘게 만들어서 선물도 해보시고요. 기분 전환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